예, 두 분 강의 아주 잘 들었습니다. 우리 UBF에서 가장 탁월한 강사들이 이번에 등장하셔서 세계적인 강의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광주의 JBF 책임 목자이신 우리 김모세 목자님, 청소년의 분노와 용서, 아주 구체적인 제목으로 문제를 접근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처음에 말씀하신 그 복수 당하는 부모들, 굉장히 도전적인 제목인 것 같아요. 좀 도발적이기도 하고 도전적인. 부모들이 복수를 당하는구나. 복수를 당한다는 것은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뭔가 쌓인 분노가 있고 어떤 그 상처가 있는 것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청소년들은 우리 목사님 잘 말씀하셨듯이 정말 경랑의 시기를 겪는 그런 때죠. 여러 가지 좌절감, 정체성 혼란, 스트레스, 입시 준비, 정말 청소년들이 가장 사랑과 관심과 격려가 많이 필요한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청소년 문제를 정말 잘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는구나. 왜냐하면 아이들 그 내면 자체가 굉장히 그 스트레스가 많고 힘든 그런 시대를 거치고 있기 때문에 참 우리가 청소년들을 귀하게 보고 잘 인내하고 깨어지기 쉬운 그릇처럼, 그런 유리 그릇처럼 잘 다뤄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적인 해법으로 부모님과의 성경 공부와 지속적인 관계성 가운데 관심을 주고 기다려 줘야 된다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모든 가정이 교회고 가장은 영적인 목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 아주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말씀하셨듯이 우리 2세들, 자녀들, 청소년들이 10만 선교사의 그들의 주인이다. <laughs> 그들이 우리의 미래다. 정말 감동이 되었습니다. 비전이 넘치는 발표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카고 최이삭 선교사님, CBF 전문 사역자이시고 특별히 오늘 가정 예배를 통한 제자 양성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정 예배의 중요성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죠. 저는 가정 예배하면 한 분이 생각이 나는데 우리 양마가 선교사님, 양했나 선교사님, 이분들은 스텝 목자로서 굉장히 바쁘셨는데도 한국에 계실 때 항상 가정 예배를 들으셨대요. 그러니까 두 자녀들이 그 가정 예배를 통해서 아주 훌륭한 목자요 선교사들로 성장하지 않았습니까? 참 가정 예배가 실제적으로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 신학적, 역사적, 성경적 논증을 통해서 아주 요약 있게 요약적으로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제가 배운 바와 드리고 싶은 코멘트 간단히 세 가지 포인트로 요약하겠습니다. 첫째는 자녀들 문제, 청소년 문제의 첫째가 저는 어떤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존중, 존중. 두 번째가 사랑과 격려. 세 번째가 대화. 그 중에서도 대화가 가장 중요한 실제적인 접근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째, 그 존중이라는 것.
우리가 아이들을 생각할 때 어린아이다 이렇게 보지 말고 용어 자체를 어린아이가 아니라 나이가 젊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린아이면 우리 옛날에 그냥 알라들은 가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일단은 그 비인격적인 컨셉트가 들어가는데 어린아이들은 어린아이, 알라가 아니라 나이가 아직 젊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 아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이 아이들을 보내신 뜻이 무엇인가 해서 내 뜻대로 아이들을 교육시키고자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섬기는, 우리 부모들은 한마디로 아이들의 소유자가 아니라 아이들을 잘 섬기는 하나님의 대리자다. 이런 인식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아이들을 기본적으로 존중하고 아이들이 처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인정하고 이해해주고 이렇게 섬기는, 아이들 마음에 반발심과 소위 복수심이 <laughs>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아주 주의 깊게 존중하면서 돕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물론 우리 부모들 마음에 조급하죠. 아이들이 뭐 아까 질문에도 나왔듯이 막 자매님들, 형제님들 서로 데이트하고 뭐 공부 안 하고 게임만 하고 그러면 얼마나 우리 마음이 탑니까? 그냥 주먹이라도 <laughs> 줘먹고 공부해 임마 이런 마음이 들지만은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기다려주고 이렇게 존중해주고 아이들을 이렇게 하나의 그 동일한 인격자로 섬기는 게 중요하지 않은가. 제가 어떤 그 청소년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얼마나 상처를 많이 받았는지 이런 결심을 해요. 내가 부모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만 골라서 하겠다. 부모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일만 골라서 내가 하겠다. 두고 봐라. 이런 복수심을 <laughs> 갖는 청소년들도 있어요. 그만큼 부모들이 자녀들 잘 이해 못하고 막 윽박지르고 부모들의 요구를 막 씹는 그런 것 때문에 자녀들이 상처를 많이 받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첫째가 청소년들, 우리 자녀들을 참 존중해야겠다. 알라가 아니라 아직 나이가 젊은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렇게 존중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고 우리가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기도해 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사랑과 격려. 아까 말씀드렸듯이 청소년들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그 시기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안에 스트레스도 많고 분노도 있고 사회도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얼마나 또 특히 한국 사회의 한인들 사회는 경쟁심이 많습니까? 그런 가운데 여러 가지 참 정서적인 변화와 성적인 변화와 이런 그 안정감이 찾기 어려운 시대를 겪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꼭 아이들 공부를 꼭 잘해야 되는가?
그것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그 예능, 가수, 게임, 컴퓨터 그런 데 재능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잘 살려서 그 재능을 살리도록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물론 한국 사회가 좀 그렇게 되기 어려운 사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믿어주고 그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이렇게 항상 사랑하고 격려하는 아이들 마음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 반발심이 있어갖고 그 경쟁심이 많은 시대 가운데 아이들이 갖고 있는 불만이 왜 우리 집은 경제적으로 어려운가? 왜 우리는 좋은 아파트에 안 살고 이런 집에 사는가? 왜 나는 내 친구는 60평 아파트인데 나는 30평 아파트인가? 막 우리 아버지는 무능하지 않은가? 막 이런 그 좀 이해할 수 있는 점도 자기들 현실이 어려우니까 요구로 나타나고 그 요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알고서 그냥 입을 닫아버리는, 말을 안 하는. 왜 우리 아빠는 정말 좋은 그 실력 있는 그 뭐 영향력이 없어서 나로 하여금 직장을 하나 갖지 못하게 하는가? 뭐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왜 나는 키가 작게 태어나게 만드셨는가? 우리 집 차는 왜 구형 소나타인가? 내 옆집은 벤츠 타고 다니는데 막 100만 원짜리 과외 받으면서 내 친구는 500만 원짜리 강남에서 받는데 나는 왜 그런가? 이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막 다 비교를 해가지고 그러거든요. 내 친구는 벌써 20억짜리 집을 샀는데 나는 10년 일해도 못 따라가. 이런 걸 인해서 굉장히 그 좌절감, 반발심, 에이 뭐 게임이나 두들기자, 뭐 연애나 하자, 뭐 공부 뭐 스카이도 못 들어갈 거고 스카이 들어가도 취직도 안 되는데 뭐 될 대로 되라, 이런 그 하는 좌절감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참 해법이 쉽지 않지만 그들을 항상 이해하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또 이러한 청소년들의 반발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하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미안하다. 아빠 엄마가 그렇게 못해서 미안하다. 더 잘해주고 싶은데 미안하다. 이게 요구보다 그 미안하다고 <laughs> 해주면은 아이들 마음이 도리어 소프트해지고, 아, 아빠 내가 뭐 꼭 그런 건 아니고, 아, 뭐 내가 잘해야지. 내가 열심히 할게. 오히려 <laughs> 아이들이 그렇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에 대해서 우리가 부모님들이 좀 겸손한 자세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 이것이 제일 중요한데, 모세 목사님도 아주 좋은 포인트를 말씀하셨어요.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들이 여러 가지로 힘들었는데 그 아들과 시간을 보내고 같이 뭐 목욕탕도 <laughs> 가고 대화도 하고 산책도 하니까 아들이 변했잖아요. 변하고서 믿음의 가정까지 이뤄서 선교사까지 됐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힌트를 알 수 있는 것이 그 대화가 참 중요하다. 대화. 아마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대화가 아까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린 존중과 사랑도 대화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부모의 자상한 마음으로 친구처럼 대화해주고 들어주고 어떤 답을 주려고 하기보다 그냥 들어주고 대화하고 이해해주는 친구처럼 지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성경 공부하고 뭐 예배를 하면 좋겠지만 실제적으로 아이들이 거기에 멀거든요. 그래서 대화가 엉킨 실타래를 풀어내는 그 첫 매듭이 되는 것 같아요. 엉킨 실타래의 끝이 바로 대화라고 생각이 되고, 대화를 통해서 신뢰가 되면 이제 그 이상의 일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도 말씀드려요. 말씀하세요. 대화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나 딸과 함께 산책을 하면 좋아요. 산책. 집 뒤에 동산을 한번 걷는다든가. 그것도 좀 어려우면 좀 나들이를 해도 좋아요. 그것도 좀 어려우면 1박 2일로 어디 여행을 해도 좋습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1대1로 가야 됩니다. 1대1. 1대2, 1대3으로 가면 사회적인 얘기밖에 못하기 때문에 1대1로 해서 그 청소년, 그 자녀와 시간을 같이 많이 보내는, 뭐 자연스럽게 시간을 같이 보내는 거죠. 가까운 곳에 나들이 한다거나 아니면 뭐 카페 가서 같이 대화를 이렇게 친구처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부모가 아이들의 입장을 잘 들어주고 이해하는 그런 것이 가장 그 성공적인 자녀 교육, 청소년 교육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간단히 제 경험 말씀드릴게요. 제가 다른 분의 예를 잘 좀 알지 못해서 제 두 딸이 있었습니다. 그 사진 요번에 우리 있는데 두 딸이 이렇게 최근에 찍은 사진이에요. 왼쪽이 제 큰 딸과 큰 사위, 오른쪽이 둘째 딸과 둘째 사위인데 왼쪽 딸은 이제 경남 진주 UBF에서 목자 생활하고 오른쪽은 관악 3부에서 목자 생활합니다. 근데 두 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잘 자랐어요. 잘 자랐는데 제가 하나님께 쓰임 받은 것이 무엇인가 한 가지 생각해 볼 때, 우선 우리 부모들은 저나 동역자는 그 애들 보고 공부하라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근데 그래서 이게 책임만 걸어도 할 수 있지만은 한 번도 공부하라고 한 적 없고 단지 공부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를 이렇게 잘 가르쳐 줬어요. 공부하는 것이 왜 필요한가를 여러 번 가르쳐 줬지만 공부해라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뭘 많이 했냐면 소감 써라. <laughs> 소감 쓰라는 얘기 이제 많이 했죠. 아예 공부보다 소감 잘 쓰고 목자 생활하는 것이 최고다. 이런 얘기 참 많이 했어요. 우리는 너희들이 정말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원하는데 아빠 엄마는 목자 삶이 최고로 중요해. 뭐 직장 가난한 거 그런 거 그렇게 뭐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되고 목자 생활 잘하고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부모가 먼저 이제 목자 생활의 행복감과 부부 사랑과 이런 것들이 아마 아이들한테 좋은 영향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한 하나 조금 그 쓰임받은 것은 큰 아이가 결혼하기 전에 3년간 또 둘째 아이도 결혼하기 전에 3년간, 3년 터울인데 제가 이 아이들을 데리고 각각 1대1로 카페를 갔어요. 카페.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은 꼭 가서 한두 시간씩 대화를 3년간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친구가 되고 제가 이들의 boyfriend가 <laughs> 되고 자기 말을 다 하고 모르는 것이 없도록 이럴 정도로 이제 3년간 각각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씩 카페 가서 커피 마시면서 대화를 했는데 그게 엄청난 신뢰를 준 것 같아요. 아이들이 결혼할 때, 믿음의 가정에 이를 때 아이들이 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냥 소개시켜준 사람 뭐 이렇게 얼굴도 안 보고 결혼한 식인데 아이들이 묻는 게 아빠는 내가 이 사람과 결혼하면 좋아? 그래, 나는 그 참 좋겠어. 그럼 그렇게 할게. 이렇게 해서 결혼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laughs> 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행복하게 지금 잘 살고, 큰 딸은 이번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아빠 엄마를 만난 인생, 내 인생 너무나 하나님께 감사하다. 둘째 딸은 이제 어떤 컵을 선물했는데 다시 태어나도 아빠 딸, 아빠 딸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선물을 보내왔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가, 인격적으로. 그래서 칭찬하고 격려하고 고민을 들어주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은 counselor, helper, comforter로 오셨잖아요. 우리가 자녀들의 counselor, helper, comforter로 이렇게 하는 것이 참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부간에 이렇게 행복한 목자 생활하는 것이 중요하고 아이들이 다 보죠, 그거를. 그래도 우리도 목자 생활 해야겠다. 그런 소원을 갖도록 영향력을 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면 첫째로 존중, 두 번째 사랑과 격려, 세 번째 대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